자, 이번에는 뭐냐? 분리박탈의 오알이라고 나와 있네. 자, 아니 오알이 아니 오알이란다. Of. 자, 일단 봐보니까 rob, relieve, deprive, clear, A of B 형태 나왔네요. 여러분, 일단 rob이라는 단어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강탈하다 또는 빼앗다라는 의미야. 그 다음에 relieve는 덜다라는 의미고 deprive 빼앗다, clear 제거하다라는 의미. 그러다 보니까 rob A of B 하면은 A에게서 B를 빼앗다. relieve A of B 하면은 A에게서 B를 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 나가면 된다는 얘기야. 이 rob이라는 단어가 유명한데 혹시 얘가 뭐 때문에 유명한지 아니? 이런 단어 못 들어봤어? Robber? 이 robber가 무슨 의미야? Robber. 빼앗는 사람이잖아. 빼앗는 사람을 두 글자로 뭐라 그래? 강도라 그러지. 라고 이 robber가 강도라는 의미가 있어. 그리고 rob. 그 다음에 cure A of B, A의 B를 치료하다, 고치다 라고 치료하다, 고치다라는 의미로도 많이 나오니까 잘 좀 알아두도록 하자. 자, 그럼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기 전에 얘는 오히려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에 나오네. 팔백이십삼 번 be deprived of. 요거 무슨 형태야? 그렇지, 수동 형태지, 수동 형태. 얘가 원래 무슨 형태에서부터 시작하냐면 선생님이 잠깐 옆에다가 필기를 하자면은 원래 이런 형태로 나온다 그랬잖아. 이거 뭐야? Deprive A of B 형태로. 요때 요 A가 목적어가 되는 거거든. 그 얘가 만약에 수동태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바뀌는 거니? A였던 애가 어디로 가는 거야? 주어 자리로 갈 테고 그 다음에 비동사 플러스 deprive의 피피 형태가 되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deprived가 되고 그리고 이제 뒤에 그냥 of B가 붙는 형태로 나오는 거야. 그래갖고 A 비동사 deprived of B 형태로 수동태가 만들어지는데 이러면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A가 B를 빼앗기다 라고 해석하면 되죠. A가 B를 빼앗기다. 그리고 수동 형태 나오면은 이렇게 해석해주면 된다. A가 B를 빼앗겼다, 빼앗기다 라는 의미로 수동 형태 같이 좀 알아두도록 하고. 자, 그럼 팔백이십일 번 봤더니 팔백이십일 번에 요거 보이지? Relieve A of B 형태.
그 다음에 팔백이십이 번 deprive A of B 형태. 그 다음에 팔백이십삼 번 be deprived of 수동 형태로 나왔고 팔백이십사 번 clear A of B 형태. 그 다음 팔백이십오 번에는 요 cure이 지금 수동 형태로 또 나와 있는 형태네. 자, 그러면은 요 중에서 우리 뭐 한번 도전해 볼까? 팔백이십삼 번 해보고 싶은데 팔백이십삼 번 하라고 그러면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릴 것 같고 팔백이십일 번 이거 괜찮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도전? 팔백이십오 번 수동태 한번 도전. 요거는 치료하다의 수동태니까 치료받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치료받다.
어, 여기 그냥 해석하면
어떤 거를 after 음. 일 년 후 after year, 그러니까 using new treatment 하고 일 년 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나? 뭐뭐한 일 년 후. 어, 그리고 지금 보니까 치료받다 보다는 치료되었다라고 하는 게 더 낫겠다.
네.
응.
빨리 들어와야 된다.
어. 몇 번?
네.
팔백이십오 번에
네.
illness 병. 그러니까 여기서 병은 뭐 맥주병, 소주병 할 때 그 병 말고 질병 할 때 그 병. 너무나 당연한 얘기였네. 자, 가볼까? 그러면은 팔백이십일 번부터 요번에 한번 시켜볼게. 팔백이십일 번 서영이. 지훈이가. 응? 어? 팔백이십오 번이 더 어려워 보이는데? 그럼 팔백이십오 번 해봐.
새로운 치료를 사용하는지 그 병이 치료돼.
오, 그렇지, 그렇지. 혹시 팔백이십일 번 한 사람 있어? 아무도 없어? 어, 우준이.
아침 운동은 하루를 어려운 대결하고 그래서
잠깐만. 내 눈은 <laughs> 이, evening인데?
전
그렇지. 깜짝 놀랐네. 자, 저녁 운동은, 그렇지. Relieve 하면은 거기 덜다라는 의미. 그러니까 저녁 운동은 당신에게서 덜어줄 것이다. 그날의 모든 긴장을. 이렇게.
빼앗다니까 뭔가 좀 공격적인 느낌이어갖고. 그리고 너희들 이제 저녁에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 그날 받았던 긴장감이나 스트레스 있잖아. 이런 게 덜어질 거야. 그러니까 너희 나디 저녁에 꼭 운동하는 시간을 갖지 말고 단어 외워, 단어. 알았지? 열심히. 자, 그 다음에 십육 다시 육 번 이번에는 인식, 행위 대상의 of라고 나와 있네. 일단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애는 단연코 누구냐면은 요 remind. 요 remind라는 단어 꼭 기억해. 의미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상기시키다라는 의미가, 상기시키다라는 게 무슨 의미죠? 상기시키다? 그렇지. 기억나게 해주는 게 상기시키다라는 얘기야. 그래, 요 remind라는 단어 정도는 꼭 알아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convince 얘 많이 나와. Remind, convince. 아니, 물론 뭐 다른 단어들도 중요하지만 특히 많이 나온다는 얘기야. 특히. 자, 그 다음에 요 accuse A for B, 아, A of B 형태 나와 있는데 요 같은 표현 다른 전치사 쓰는 방법도 있거든. 그거 한번 적어볼래? 일단 charge A with B. Charge A with B. 그 다음에 sue A for B. 같은 의미야. A를 B의 이유로 고소하다. 그리고 sue가 고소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일단 일단 remind, convince라는 단어는 필히 알아두자. Inform도 만약에 중요하고 요 inform이라는 단어가 얘들아 알리다라는 의미. 그래서 얘 명사 형태가 되면 이거 뭐가 되니? 니는 아마 다 아는 단어일 텐데. Inform이 알리다야. 그리고 알려주는 것이 뭐야, 영어? <laughs> 어? Inform이라는 단어 기억나는 거 없어? 이런 단어 본 적 없어? In, form, mation. 이게 뭐야? 아, 모르는구나. 이게 정보야, 정보. 어, 미안. <laughs> 안 줄 알았어. 그리고 inform이 알리다. 어, 좀, 좀 많이 당황했어. Inform이 알리다라는 의미고 information은 알려주는 것이라고 정보. 니네들 어떻게 건물 같은데 빌딩 같은데 들어가면은 거기에 리셉션 있다. 그 리셉션 뒤에 보면 information 딱 써 있는 거 많이 못 봐? 건물은 이 학산학원 건물만 다니니 혹시? 어, 그래? <laughs> 알았어. 저 새끼는 너, 너 고수학 다니잖아. 거기도 건물이잖아. 어? 한번 봐봐. 고수학 거기 뒤에 분명히 information 이렇게 써 있을 거야.
알았어. 새끼. 사춘기 새끼. 자, 그리고 이러한 단어들이 있어. 어, 나 information은 솔직히 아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어. 그리고 information이 정보라는 의미까지도 있다. 음. 내가 또 우리 친구들을 너무 과대평가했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 기본적으로 한번 봐보면은 일단 팔백이십칠 번에 누구 보여? inform이라는 단어 보이지? 그리고 또 누구 있어? of 있지? 그리고 inform A of B 이런 형태로 깎인다. 그 다음 팔백이십팔 번에는 notify A of B 형태. 그 다음 팔백이십구 번에는 accuse A of B 형태. 그 다음 팔백삼십 번은 convince A of B 형태. 자, 요 중에서 이번에 하나 가볼 건데 팔백삼십 번 가볼게. 근데 요 팔백삼십 번 아마 fail to를 보자마자 이렇게 해석할 거란 말이지. 뭐라고 해석할래? fail to.
네.
그렇지. 근데 fail 다음에 이런 식으로 to부정사 나오면 실패했다라 그러면은 조금 유치한 해석이 되니까 뭐뭐하지 못하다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는 게 좀 더 매끄럽고 세련돼. 그래서 뭐뭐하지 못하다라고 하면 아씨, injury랑 innocent만 알면 되겠지. 거저 주는 문제.
굉장히
아이씨. Jury, jury. 안 나왔어? 어? 이 정도는 알.
어,
어, 아, injury라 그래갖고 선생님한테 따진 거야, 방금? 어. Injury라는 단어, 부상이란 단어가 있는데 선생님이 말이 헛나왔어. 사과할게. 무릎 꿇을까? 어, 우진아. 아저씨 무릎 꿇을까? 졸라 미안해지네. 이런 선생님한테 영어 배워도 되겠니? 우진아? 더 훌륭하고 나은 선생님 만나야 될 것 같은데 걱정이다. 아, 맞다. 뭐, 뭐 하나 프린트 눌러놨는데.
자, 그러면 한번 구문독해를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너무 쉬웠지? 그는 A를, 아, 뭐야. A에게 B를 확신시키지 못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잖아. 그럼 jury 뭐라고 나왔어?
패션.
그렇지. 배심원단. 이 사람이 유죄다 아니다를 판단하는 사람들을 배심원단이라 그러지. 자, 배심원단에게 뭐를 확신시키지 못했다. 그의 이게 innocence, 무죄라는 의미야. 무죄. 그리고 그는 배심원단에게 자신의 무죄를 확신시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돼. 자, 그러면 일단 오늘 구문 독해 연습하는 거는 선생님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왜 그러냐면은 소영이한테 요거는 조금 양해를 구하는 건데, 청량중학교가 알다시피 시험이 얼마 안 남았고 선생님이 나머지 삼십 분은 청량하고 연성 애들들 시험 대비 수업을 좀만 나가도록 할게. 그러면 서영이는 뭐 하느냐? 어차피 요거 오늘 독해 못한 거를 숙제로 선생님이 내줄 거거든. 그러니까 숙제를 해도 좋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뭐 외울 단어를 미리 외워도 좋고. 알았지? 그렇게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